여러분, 이 시간에는 우리가 함께 읽는 주일 공과를 함께 풀어볼 거예요. 이 공과책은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우리의 머릿속에, 우리의 마음속에 쏙쏙 기록하는 시간인 거예요. 지금 이 시간은 어린이 매일 성경 저학년 교재를 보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오늘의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우리 먼저 성경을 읽어요에서 일 번을 한번 볼까요? 일 번에 뭐라고 돼 있죠? 성경을 읽으면서 너희의 동그라미표, 그들을, 그들이라고 되어 있고 또 그 백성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 세모표하라고 되어 있죠? 우리 한번 해볼까요? 자, 너희를, 그들을, 너희, 너희, 그 백성, 너희, 그들을, 그들, 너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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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희, 그들, 너희, 그 백성, 그들, 너희는 그들이 너희 땅에서 살도록 내버려 두지 마라. 그들이 그 땅에서 살, 그냥 살면 그들은 너희들이 나에게 죄를 짓도록 만들 것이다. 만약 너희가 그들의 신을 예배하면 너희는 덫에 빠진 사람과 같아질 것이다. 어떤가요? 너희와 그들, 동그라미와 세모로 잘 표시해 보았나요? 자, 두 번째로 넘어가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무엇을 없애고 무너뜨려야 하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없애고 무너뜨릴 것은 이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죠. 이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는 그들의 신에게 절을 하거나 예배하지 말라. 너희는 그 백성이 사는 것을 본받지 마라. 너희는 그들의 우상을 없애버리고, 여기 나온다. 우상을 없애버리라고 하, 하고 있죠. 그리고 무엇을 무너뜨리라고 하죠? 그들이 예배할 때 사용하는 돌기둥, 돌기둥을 무너뜨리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정답은 우상을 없애고 그리고 돌기둥을 무너뜨리는 것이죠.
자, 됐나요? 세 번째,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와 언약을 맺지 말아야 할까요? 이것은 삼십이 절 말씀에 나온다고 되어 있죠? 삼십이 절 말씀 한번 보죠. 너희는 그 백성들이나 그들의 신들과 언약을 맺지 말라. 자, 무엇을 맺지 말라고 하고 있죠? 누구와? 그쵸. 그들의 신들과 언약을 맺지 말라고 하고 있어요. 그들의 신들. 그들이라고 하면 가나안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겠죠? 가나안 사람들의 사람들의 신. 그 신과 언약을 맺지 말라고 명령하셨어요. 자, 어때요? 별로 어렵지 않죠? 우리 그럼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 가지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그 땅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며 살아야 해요. 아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하신 명령이 맞으면 동그라미표, 아니면 엑스표를 해볼까요? 첫 번째, 그 땅의 신에게 절하거나 예배하면 안 돼요. 맞나요? 자, 이십사 절 보죠. 너희는 그들의 신에게 절을 하거나 예배하지 마라. 그들은 너희는 그 백성이 사는 것을 본받지 마라. 너희는 그들의 우상을 없애버리고 그들이 예배할 때에 사용하는 돌기둥을 무너뜨려라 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말씀은 동그라미 맞는 것이 되겠죠? 두 번째, 그 땅의 백성이 사는 모습을 본받아야 해요. 이십사 절 말씀 다시 한번 보면 그 백성이 사는 것을 본받아라, 본받지 마라. 뭐라고 되어 있죠? 본받지 마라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은 틀린 것이 되는 거예요. 이 말은 틀린 것이죠. 이, 그 땅의 백성이 사는 것을 본받지 말아야 하죠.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그 땅의 백성을 쫓아내야 한다고 써 있을까요? 자, 보죠. 삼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 땅의 경계선을 홍해에서 블레셋 바다까지 정하고 광야에서 유프라테스 강에 이르는 땅도 줄 것이다. 나는 현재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이길 힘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너희는 그들을 쫓아내어라 라고 되어 있어요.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네, 맞아요. 쫓아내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이것은 맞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 말씀을 볼까요? 삼십이 절 말씀을 보면 그 땅의 백성과 언약을 맺으라고 할까요? 맺지 말라고 할까요? 자, 한번 보죠. 삼십이 절 말씀 여기 나오네요. 너희는 그 백성들이나 그들의 신들과 언약을 맺으라, 맺지 말라? 네, 맺지 말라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틀린 것이 되는 것이죠. 자, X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마음에 새겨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나안 백성을 쫓아내지 않으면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만 예배하는 일을 계속 방해할 거예요. 혹시 우리를 방해하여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나요? 아래에 그것을 적어보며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해 보세요. 자, 가나안 땅을 쫓아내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방해받을 것이라고 오늘 말씀에서 배웠어요. 우리를 방해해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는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를 방해하는 것들, 예배를 드리는데 방해하는 것들, 어쩌면 유튜브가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어쩌면 우리가 주일 아침에 일어나서 예배 드리는 것을 방해하는 늦잠이나 게으름이 될 수도 있어요. 그쵸? 이 밖에도 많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자유롭게 생각해서 여기다 한번 적어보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배를 드릴 때는 다른 것들은, 다른 것들은 하지 않고 오직 예배만, 예배만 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늦잠을 자거나 게으름을 피우는 것이 아니라 일찍 일어나서, 그리고 어, 부지런하게 예배를 드릴 수가 있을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게으르게 늦잠을 자면서 또 다른 짓을 하면서 우리가 예배에 방해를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가 하나님만 예배하기를 원하세요. 자, 우리 기도로 한번 대답해 볼게요. 이 기도의 내용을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제가 하나님만 예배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리고 가족과 같이 외워요 라는 우리 가족들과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고 또 외우는 시간을 가지면 되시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처음으로 우리 어린이 매일 성경 구월 시월호에 백사 페이지를 가지고 공과책을 진행해 보았어요. 어때요? 우리가 그동안 영상으로만 예배드리는 것보다 훨씬 더 재미있고 또 오늘 배웠던 내용들이 마음속에 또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죠? 우리 앞으로는 말씀과 함께 이렇게 함께 공과 공부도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이렇게, 어, 예배들, 예배를 드릴 때마다 이 어린이 매일 성경책을 꼭 가지고 예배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박수! 짝짝짝짝짝.